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저희 크레이지퀼트 수강생분들과 꼬씨꼬씨라는 대전 갤러리에서 크레이지 퀼트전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 일찍 나와가지고 아직 사람들 오기 전에 우리 쌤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동영상을 켰어요. 지금 선생님들이 얼마나 예쁘게 다양한 소재를 활용해서 작품을 내셨는지 어제 세팅하는 내내 너무너무 행복했답니다. 작품들 너무 근사하죠? 제가 대충 살짝 구경시켜 드릴게요. 오셔서 보시면 아, 크레이지 퀼트가 이런 거구나 하고 새로운 걸 알게 되실 거예요. 기존의 방법에서 벗어나서 우리 선생님들만의 독특한 재료, 감성 담아서 멋지게 작업한 작품들이 전시되고 있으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꼭 한번 구경 오세요. 전시회는 4월 9일 오후 2시까지 진행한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 우리 선생님들 멋진 작품 구경하러 많이 많이 와주세요.